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 공지 뜬 약초학자에 대해서 살펴보죠. 약초학자는 지속피해형이네요. 추천 무기는 매개하고 지팡이고, 정글 누비는 약초학자는 약초를 잘 아니 쉽게 접근하지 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독과 약학의 위력을 맛보게 될 거예요. passive skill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죠. 독 mastery하고 약학 mastery. 독 mastery, 독피해를 증가시키고 독중첩 상한을 높인다. 원래 독피해는 이중첩이 끝이죠. 약초학자는 mastery 때문에 오중첩까지 가능하답니다. 적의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를 주고 중첩이 쌓일수록 데미지가 증가한답니다. 강한 보스를 만나고 교전이 길어질수록 점점 강해지는 친구죠. 이렇게 되면 출혈이 nerf가 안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공지를 기다려 봐야 되겠군요. 그 다음 약학 mastery, 체력 potion 또는 mana potion을 마시면 속성 보너스를 획득합니다. 속성 보너스는 일에서 삼 단계 랜덤하게 발동하며 단계별 보너스 수치가 다르답니다. 하지만 potion mastery는 체력 potion과 mana potion에만 적용되며 연금술사가 만든 주스는 passive skill이 발동하지 않는답니다. 화면을 보시면 effect가 다르죠. 일 레벨 effect하고 이 레벨 또는 삼 레벨이겠죠. effect가 다르고 성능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일 레벨 보너스 수치는 독피해 이십 퍼센트, 이동속도 십 퍼센트, 지속시간 육 퍼센트, 화면상으로는 체력 물약을 사용했고요. 그 다음 effect를 보시면 이 레벨 또는 삼 레벨 보너스 수치 같은데 독피해 구십 퍼센트, 이동속도 오십 퍼센트, 지속시간은 십오 초입니다. 약 mastery를 사용한다 치면 potion을 지속적으로 들고 다녀야 되는 build군요. Active skill 첫 번째, 독병 던지기. 적에게 독병을 던져 이동속도 감소와 독피해를 준다. 영상을 보시면 첫 피해는 삼십구에서 사십이, 치명타로는 칠십까지도 뜨고 적이 다가올수록 stack이 쌓이고 있겠죠? 그 다음은 팔십사, 백 대도 뜨죠? 그리고 점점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백사십육, 이백 대도 보이고요. 지속적으로 데미지가 증가하네요. 두 번째 active skill, 나뭇잎 칼날. 몸 주변에 선회하는 나뭇잎을 소환하여 적에게 지연 공격을 하고 독 상태 이상을 유발한다. 스킬을 사용하면 몸 주변에 나뭇잎이 생기고 나뭇잎이 바로 공격하지 않고 한 템포 엇박자로 들어가죠. 화면상으로는 적이 빨리 죽어서 상태 이상이 유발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군요. 세 번째 active skill, 채우기. 자신과 주변 유닛의 스킬 사용 횟수, 물약 개수를 회복시킨다. 예시 화면을 보면 독병 던지기 세 개 채워져 있는데 독병 던지기를 다 써버리죠. 독병 던지기를 난사한 후에 그리고 체력 물약도 하나 먹습니다. 그리고 영, 이가 된 상태에서 채우기 스킬을 쓰면 독병 던지기와 체력 물약이 각각 한 개씩 회복된 게 보입니다. 한 개씩만 회복되는 건지 아니면 레벨이 올라가면 더 회복이 되는 건지 그거는 오픈해봐야 알겠죠? 네 번째 active skill, 독구름. 독구름이 생성되어 적에게 독 상태 이상을 부여하고 지속적인 데미지를 준다. 발동 시점이 원 중심이 되네요. 지속적인 데미지가 주고 독 mastery로 인해서 데미지가 늘어납니다. 데미지가 늘어나다가 stack도 쌓이는 게 보이죠? Active skill들이 메인으로 사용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스킬 소개 영상을 조금 더 보시면 독 스택이 원래 두 개에서 끝인데 독 mastery 때문에 세 개, 네 개 막 올라가죠. 나뭇잎 범위가 생각보다 넓어요. 예시 영상에서는 짧았는데 상당히 먼 거리, 거의 화면 끝까지 가는 것 같죠. 예시 영상을 봐도 약초 쪽이 제대로 쓰일지 모르겠네요. 독 mastery 같은 경우는 모든 직업이 다 쓸 것 같은데 체력 퍼뎀이라서. 어제 드루이드에 실망하신 분들 많죠. 드루이드를 프레임 단위로 끊어서 보니까 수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드루이드 데미지 사이에 보라색이 보여요. 스택 없는 대출혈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누가 터트리는 거지 하고 프레임을 더 넘겨봤죠. 계속 보여요. 곳곳에 대출혈 데미지가 보여요. 그리고 넘기다 보니까 처음에는 촉수가 대출혈을 터트리나 생각했는데 중간에 늑대가 대출혈을 터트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다가 뒤로 조금 더 넘기니까 촉수가 대출혈도 터트리고요, 늑대도 대출혈을 터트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드루이드는 두 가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건데, 독을 사용한 누적 비례 데미지, 그 다음에 출혈 데미지, 지금 계속 똑같은 수치로 뜨고 있는 거 보면 드루이드의 패시브 중에 저런 개성이 있나 봐요. 여기도 똑같이 출혈 데미지가 보이죠? 나머지 세 개의 직업은 프레임별로 나눠봐도 출혈 데미지가 안 보입니다. 근데 드루이드는 보여요. 드루이드 이펙트에 실망하신 분들은 저 부분 때문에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난이도가 어디까지 확장되는가? 출혈에 관한 공지가 뜰 것인가? 검은 재련석에 대한 컨텐츠는 어떤 것인가? 이제 이런 것들 공지만 뜨면 궁금한 건 거의 다 해결되는 것 같아요. 오늘 정도의 공지가 뜨지 않을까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들 며칠만 더 참으시면 재밌는 시즌 일 시작하니까 조금만 힘내보죠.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